가세요. 예쁜이 가자. 아, 알았습니다.
아, 왔어?
다녀왔지롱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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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, 아유, 아유.
주먹질한다.
아유, 또 저거 주먹질하. 어디 갔어? 양양이 왔니?
알았습니다.
양양이 왔니? <laughs>
<laughs> 야, 예쁜아.
고양이 새끼들.
그리고 얘가 주먹질 하는 걸 알아갖고 한 번 저기 하고 뒤로 빠지고 한 번 뒤로 하고 뒤로 빠져.
진짜 웃기네. 예쁜이었어. 야, 인사 안 해, 나한테? 야, 나한테 인사 안 해? 아, 왜 그런 거야? 너 찍냐? 뭐야?
아유, 양양 누나한테 누가 주먹, 어머!
야!
양양!
예쁜아!
양양!
양순이한테 인사해. 예쁜아, 양순이, 양순이.
양순이 어디 있어, 여기?
양순이 어딨어, 양순이.
양순이 어디 있다, 여기?
양순이 인사해. 왜 예쁜.
양순이, 양순이, 양순이.
양순이한테, 아, 나한테 하려고? 인사? 나한테 해주는 거야?
양순이 했대, 양순. 아유, 양순이 왔니? 양순이 왔니?
찍냐?
양순이 왔니?
야!
아이고, 이뻐.
<laughs> 또. 예쁜아, 나랑 인사해.
양양이 왔니?
나랑.
양양이 왔니?
예쁜아. 안 돼, 양양이가 짜증나네.
응, 양양이 왔니? 주먹질 하지 마라.
야! 누나한테 왜 그래?
야, 얼른 가방 내리고 밥 먹을 준비해.
어? <laughs> 예쁜아, 보고 싶었어? 뭐야, 저거 왜 안 해줘? 특집이야, 그냥? 방송 안 하고 오늘? 왜?
어?
드라마 왜 안 해?
그러니까 저렇게 스페셜로 해.
어제는?
어제도.
아니, 왜? <laughs> 그럼 뭐야, 드라마 어차피 볼 필요 없었네?
분량 더 내려고 그러거든.
이미 다 봤던 거잖아.
연말이랑 사이사이에 해주는 얼른 얼른 밥 손 닦고 와라, 밥 먹어.
예쁜, 예쁜 인사! 나한테 인사 안 해줘. 아! 야! 반가워, 반가워, 반가워. 반가워. 아! 알았어, 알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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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알았죠?
네가 처녀로 살고 있잖아.
알았어, 고생했어. 아이고, 예쁜. <laughs> 예쁜, 아이고, 예쁜이. 아이고, 고생했어.
그뿐이야.
예쁜 아빠 부른다.
너도 신경 쓰지 마.
미쳤구나.
뭐 그렇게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고.
다 찍었냐? 자, 예쁜 인사. 아, 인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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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침, 침. 예쁜 아빠 부른다.